구렁덩덩 새 선비. 옛날에는 정말 이상한 일도 많았나 봐. 글쎄 자식이 없던 아낙네가 애를 낳았는데 그게 사람이 아니라 구렁이더래. 꿈틀꿈틀 미끌미끌. 그 징그러운 걸 어떻게 키워? 그래도 아낙네는 자기가 낳았으니 버리지는 못하고 부엌 소쿠리에 넣고 키웠대. 어느 날 옆집 사는 세 딸이 구렁이를 보러 왔어. 첫째 딸이 구렁이를 보더니 에구머니 징그러워라 소리치며 작대기로 구렁이 왼쪽 눈을 콕콕 찔렀어. 에휴, 흉하기도 참 흉하네. 둘째 딸도 구렁이 오른쪽 눈을 콕콕 찔렀어. 그러니 구렁이 눈에 눈물이 줄줄 흘렀겠지. 하지만 셋째 딸은 옷고름으로 눈물을 쓱쓱 닦아주었어. 가엾어라 구러덩덩 안됐구나 새선비 하면서 이름까지 지어 부르고 말이야. 며칠이 지났어. 구렁이가 아낙네한테 스르르 가더니 어머니, 옆집 딸한테 장가가고 싶어요 이러는 거야. 아낙네가 펄쩍 뛰며 나무랐지만 구렁이는 막무가내야. 몇 날 며칠 밥도 안 먹고 생떼를 쓰네. 아낙네는 하는 수 없이 옆집을 찾아갔어. 옆집 딸네 부모는 그 이야기를 듣고는 배꼽이 빠져라 웃어대더니 딸들한테 물었지. 얘들아, 옆집 구렁이한테 시집가고 싶으냐? 아이고, 농담이라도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끔찍해요. 어머머, 세상에 누가 구렁이한테 시집을 가요? 첫째 딸과 둘째 딸이 깜짝 놀라 펄쩍펄쩍 뛰었어. 그런데 셋째 딸 좀 봐. 제가 옆집 구렁이한테 시집 가겠어요 하잖아? 셋째 딸 부모며 언니들은 놀라 자빠진 노릇이었지. 아무리 어르고 달래도 셋째 딸은 옆집 구렁이한테 시집을 가겠다며 고집을 부르는 거야. 에이구 모르겠다. 네 마음대로 해라. 셋째 딸 부모도 할 수 없이 허락을 했지 뭐. 드디어 셋째 딸이 시집가는 날이야. 구렁이는 혼례복을 차려입고 돌담을 넘실넘실 넘어갔어. 그리고 셋째 딸과 혼례를 치렀지. 구렁이는 첫날 밤에 색시가 된 셋째 딸에게 큰 가마솥에 물을 가득 담아 펄펄 끓여주시오. 이렇게 부탁을 하네. 색시가 물을 끓여주었더니 구렁이가 가마솥으로 들어갔어. 그런데 글쎄 펄펄 끓는 물속으로 들어가자마자 허물이 스르르 벗겨지면서 구렁이가 선비로 변하는 거야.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큰데다 아주 멋진 신랑이 된 거지. 펑펑 울던 부모는 덩실덩실 춤을 추며 좋아라 하고 두 언니는 샘이 나서 배가 아파 죽겠네.
구렁덩덩 새선비는 색시는 재미나게 살았어. 그러던 어느 날 구렁덩덩 새선비가 과거를 보러 가게 되었지. 이 허물을 잘 지내고 있어야 하오. 이게 없어지면 나는 영영 돌아오지 못할 것이오. 구렁덩덩 새선비는 허물을 색시한테 맡기고 먼 길을 떠났어. 색시는 허물을 복주머니에 넣어 늘 저고리 속에 품고 다녔지. 하루는 언니들이 저고리 품에 볼록한 거를 보더니 "에, 저고리 품에 감춘 것이 뭐니?" 하며 억지로 복주머니를 빼앗았어. 그리고 허물을 꺼내는 거야. 어머, 이 징그러운 걸 왜 품고 다녀? 언니들은 허물을 화롯불 속에 확 집어던졌어. 허물이 홀라당 타버렸으니 이를 어째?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고 다시 봄이 되어도 구렁덩덩 새선비가 돌아오지를 않아. 마침내 색시가 신랑을 찾아 떠났지. 색시가 한참 길을 걷다가 구더기를 잡아먹고 있는 까마귀 떼를 보았어. 까마귀야, 까마귀야. 하얀 바지에 옥색 두루마기를 입은 구렁덩이를 봤냐고 물어봤어. 이 구더기를 윗물에 씻고 아랫물에 씻어 가운데 물에 헹궈주면 가르쳐주지. 색시가 냇가에 앉아 구더기를 깨끗하게 씻어주었더니 그제야 까마귀가 알려주는 거야. 저기 산에 사는 멧돼지에게 물어보렴. 까마귀가 알려준 대로 산으로 가자 멧돼지가 칡뿌리를 캐느라 낑낑대고 있네. 멧돼지야, 멧돼지야, 하얀 바지에 옥색 두루마기 입은 구렁덩덩 새선비 못 봤니? 이 칡뿌리를 몽땅 깨서 흙을 털고 껍질을 벗겨 다듬어 놓으면 가르쳐주지. 색시는 땀을 뻘뻘 흘리며 칡뿌리를 정성껏 다듬어 주었더니 그제야 멧돼지가 알려주는 거야. 저기 산 아래 논 가는 할아버지에게 물어보렴. 멧돼지가 일러준 대로 산 아래로 가자 허리 고부라진 할아버지가 논을 가고 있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하얀 바지에 옥색 두루마기 입은 구렁덩덩 새선비 못 보셨나요? 이 넓은 논을 다 갈고 물을 대고 씨를 뿌려 못자리를 만들어 놓으면 가르쳐주지. 색시가 소의 장기를 지워 말끔하게 못자리를 만들어 주었더니 그제야 할아버지가 일러주는 거야. 저기 빨래하는 할머니에게 물어보렴. 할아버지가 일러준 대로 개울가에 가자 할머니가 빨래방망이로 빨래를 탁탁 두들기고 있네. 할머니, 할머니, 하얀 바지에 옥색 두루마기 입은 구러덩덩 새선비 못 보셨나요? 검은 빨래 검게 빨고 흰 빨래 희게 빨아 햇볕에 보송보송 말려주면 가르쳐주지. 색시가 두말 않고 쓱쓱 싹싹 빨래 해주었더니 그제야 할머니가 일러주는 거야. 밥그릇 뚜껑 타고 젓가락으로 노를 저어 강을 건너면 구렁덩덩 새선비 집이 나오지.
그 집에 가면 밥 달라고 해서 밥그릇을 떨어뜨리게. 밥알 하나하나 줍다가 날이 저물면 꼭 그 집에서 묵으렴. 색시는 할머니가 일러준 대로 강을 건너갔어. 언덕에는 알록달록한 꽃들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고 들판에는 누런 벼들이 황금 물결을 이루고 있네. 허이 허이, 구러덩덩 새 선비, 먹을 쌀만큼은 그만 먹고 냉큼 가거라. 웬 여자아이가 들판에서 참새를 쫓고 있었어. 애야, 구러덩덩 새 선비 집을 알고 있니? 그럼요. 저 집이 구러덩덩 새 선비 집인걸요? 여자아이가 멀리 기와집 한 채를 가리키는 거 아니었어? 색시가 기와집 문을 두드리자 하인이 나왔어. 배가 너무 고프니 밥 한 그릇만 주세요. 예소. 하인은 불쌍한 색시에게 밥 한 그릇을 주었지. 색시는 밥 한 그릇을 받자마자 뚝 떨어뜨렸어. 밥알 하나하나 줍다 보니 어느새 날이 저물었네. 색시는 하룻밤만 묵게 해달라고 졸랐지. 하인은 하는 수 없이 빈방을 내주었어. 타일도 맑고 벽도 반짝거리는데 내 마음이 외롭구나. 색시에게 돌아갈 수 없으니 내 마음은 찢어지네. 색시가 방에 앉아있는데 구러덩덩 새 선비 목소리가 들리네. 색시는 너무나도 반가워서 똑같이 따라했어. 그랬더니 구러덩덩 새 선비가 불이 나게 따라왔어. 둘은 얼싸안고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지. 색시는 구러덩덩 새 선비를 다시 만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대.